예수님의 오실 길을 준비했던 세례 요한이 광야에서 외쳤던 소리는 회개하라 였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시작 때 첫 번째 메시지 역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였습니다. 초대교회 부흥의 순간 사도들의 메시지 역시 회개하라, 주 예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구원을 얻으라 였습니다. 오늘날 주님의 몸된 교회의 메시지 역시 회개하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영접하라입니다. 여러분은 회개하셨습니까? 여러분은 회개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여러분은 회개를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는 날마다 회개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회개에 대해서 제대로 알지 못하거나 오해하는 경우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십육 세기 종교개혁의 출발을 루터가 구십오 개조 반박문을 비텐베르크 만인성자교회 문에 게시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루터가 아흔다섯 개의 논제에 대해서 반박한 그 문서의 핵심 내용은 돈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 반박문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회개하라 라고 하셨을 때 이는 믿는 자의 삶 전체가 회개하는 삶이어야 함을 말씀하신 것이다. 루터는 예수님을 믿는 자의 삶의 특징을 회개하는 삶이다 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회개는 기도의 종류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가르치는 용어인 셈이죠. 마틴 로이드 존슨 목사님 역시 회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셨습니다. 회개하지 않은 사람이 그리스도인이 된 적이 없습니다. 당신의 삶에 회개의 특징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표를 떼어버리는 것이 낫습니다. 로이드 존슨 목사님 역시 회개를 삶과 연관된 개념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신앙인의 삶에서 회개의 특징이 나타나지 않으면 그는 그리스도인이 아니다, 구원받지 못했다라고 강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어 구원받은 우리의 삶에서 이 회개는 하나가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라 라는 소리를 반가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회개하라 라는 이 말 속에 너는 악하고 너는 죄를 저질렀다 라는 전제가 깔려있기 때문이죠. 더 큰 문제는 나는 회개할 것이 없어 라고 회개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하는 것입니다. 이미 나는 다 회개했기 때문에, 죄 용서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회개할 것이 없고 이렇게 조그만 일을 가지고 회개할 필요성이 있을까라고 생각하기 때문이죠.
보편적인 사람들의 회개에 대한 생각은 이렇습니다. 일단 죄를 지은, 어, 죄를 지은 일들을 기억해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했다, 용서해달라고 기도를 합니다. 가족에게 화를 냈던 것, 정직하지 못했던 것, 거짓말한 것, 미움과 시기, 교만과 나태 등 어떠한 죄든 기억해내서 진심으로 죄를 고백할 때마다 그 죄가 사라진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럴 경우에 회개에서 가장 귀중한, 어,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나의 기억력입니다. 내가 죄를 기억하지 못하고 죄를 회개하지 못하면 그 죄는 끝까지 남아서 내가 나중에는 그 죄의 값을 치르게 된다라는 믿음이죠. 혹여나 내가 지은 죄를 고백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죄의 대가를 치르게 하시는데 건강을 잃게 한다든가 사고를 당한다든가 진학과 취업과 사업이 실패한다든가 그 고난과 어려움으로 하나님께서 내가 죄 있음을 기억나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회개하게 만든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회개를 단지 이런 식으로밖에 생각하지 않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것을 예방하거나 막는 수단. 고난을 타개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도 회개입니다. 회개 기도로 죄를 해결한 후에 비로소 하나님의 징계를 벗어날 수 있다고 잘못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막상 회개할 내용이 생각나지 않으면 너무 다급해집니다. 하나님 기억나게 해주세요. 내 죄 생각나게 해주세요. 그래도 너무 머리가 나빠서 기억이 안 나요. 그럼 어떻게 기도하죠? 하나님, 내가 모르고 지은 죄 다 용서해 주세요. 뭉뚱거려 기도합니다. 여러분, 대부분 이런 기도는 한 번쯤 해봤을 겁니다. 제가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기억하지 못한 모든 죄도 한 방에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은 죄 용서를 받는 건가요? 믿기 때문에 그렇게 기도하는 거겠죠. 그래야 빨리 하나님의 진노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회개에 대해서 오해하고 있다면 이 시대 역시 십육 세기에 일어났던 그 종교개혁이 필요합니다. 중세교회에서 돈을 받고 판매한 면죄부, 우리는 면죄부라고 부르고 있지만 죄로 인한 벌을 면, 면제해 준다라고 해서 면벌부라고 부르는 것이 그 뜻이 더 정확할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회개기도는 중세의 면벌부와 다를 바가 없습니다. 면벌부는 그 돈을 주고 그 증서를 삽니다. 돈통에, 헌금통에 동전소리가 딸그락 걸리면, 소리가 나면 그 면벌부의 효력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죄의 대가를 면제해주는 효과가 그 증서에서 이제 발휘를 한다고 생각을 했죠.
이와 같이 회개는 지은 죄를 기억해내서 입으로 고백하고 용서해달라고 기도하면 죄의 대가가 면제되는 것입니다. 중세의 면벌부와 지금 시대의 회개 기도의 차이는 돈으로 막느냐 입으로 막느냐 그 차이밖에 없습니다. 만약에 내가 어저께 가족들에게 혈기를 부리면서 막 짜증을 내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로 인해 가족들이 상처를 받고 가정의 평화가 깨어졌습니다. 이거 회개해야 돼요? 회개하지 말아야 돼요? 회개해야 돼요? 어떤 분은 뭐 그런 것 가지고 뭐 우리 집은 일상인데 그냥 넘어가나요? 뭐 저랑 얘기 안 하기로 했나요? 네. 회개해야 돼요? 네. 우리 김정 집사님 회개해야 된다고 얘기했는데 만약에 이도민 집사님 그런 일은 없지만 그랬다고 칩시다. 그래서 이도민 집사님 오늘 아침에 와가지고 주님, 제가 가족들에게 소리를 지르고 혈기를 부리고 가정의 평화를 깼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고 자유함을 얻고 다 지금 나갔어요. 지금 이 층에서 애들 가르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을까요? 어? 표정이 별로 안 좋아요. 부족하죠? 뭔가 부족하죠? 맞아요. 울면서 회개해야 돼요. 울음이 빠졌어요. 그죠? 울면서 회개를 해야지 조금 용서받을 것 같다. 아, 근데 남자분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아요. 뭐 그런 일까지 울면서 회개를 해? 예. 설문조사를 하고 싶어지네요. 예. 그러면 울지 않고 진심으로 회개하면 되는 거 아니야? 진심으로. 그러면 그 진심이라는 거 어떻게 표현하는 거예요? 인상을 팍 쓰고 몸에 힘을 주고 주님 정말 잘못했습니다. 다시는 안 그러겠습니다. 이래야지 진심이 들어가는가요? 아닌가요? 그렇죠. 진심은 돈이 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현금을 겉, 곁들여서 회개하면은 그게 진심이 담긴 회개 기도일까요? 왜 대답을 안 하세요? 저 알죠. 지금 엄청 헷갈려. 엄청 혼란스러워. 아, 도대체 무슨 얘기를 하려고 이렇게 저 목사는 앞에서 헷갈리게 하는 거야. 지금 제가 원망스럽죠. 더 얘기를 할게요. 진심으로 한 번만 회개하면 그 일에 대해서 다시 회개 기도 안 해도 되나요? 어떻게 돼요? 용서받았으니까 해도 돼요? 안 해도 돼요? 대답 안 하면 저 호명해서 얘기합니다. 조정민 집사님 어떻게 해요? 한 번만 기도하면 끝이에요? 집안 다 엎어버렸는데? 두 번 해야 돼요? 몇 번 해야 돼요? 계속? 왜요? 용서받았는데? 아, 한 번 회개해서는 하나님이 용서 안 해주시는구나. 그러니까 계속.
그러면은 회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신다는 믿음이 없는 거네요. 제가 원망스럽죠. 예, 자꾸 눈을 이러면서 빨리 넘어가라고 저한테 사인을 보내는데, 살인자, 누가 사람을 죽였어요. 진심으로 한번 회개 기도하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혀서 그 살인죄가 싹 사라지나요? 아니에요. 죄가 크니까 이런 경우에는 평생 시시때때로 회개해야 되는 것 같죠? 그도 그래요? 예. 본인이 식탁을 엎은 죄는 요만하고 남이 사람을 죽인 죄는 이만하다고 생각하니까 너는 평생 시시때때로 죽을 때까지 회개하면서 살고 나는 한 번 기도하면은 용서받아. 사실 회개에 대한 이러한 질문들은 하는 사람이 미워집니다. 왜냐하면 나 모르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저한테 그러잖아요. 빨리 답을 얘기해 달라고. 답을, 답을 얘기해 주겠습니다. 우리는 회개 때문에, 회개를 하기 때문에 용서받는 게 아니라는 거죠. 여러분 착각하지 마세요. 내가 회개하고 회개 기도를 드리고 용서해 주세요라고 기도했기 때문에 용서받는 것이 아닙니다. 자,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뭔가 이상하죠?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연쇄살인을 저질러서 법정에 섰습니다. 이 죄인이 재판을 받으면서 수감되어 있는 동안 자신이 얼마나 큰 죄를 범했는지 깊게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판사 앞에서 나는 사람을 죽인 죄입니다. 죽인 죄인입니다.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입니다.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잘못했다고 용서해달라고 진심을 다해서 빕니다. 매 재판마다 피고는 진실하고 절절하게 판사를 향해서 죄를 고백하고 용서를 빕니다. 그 고백에 감동한 판사가 그 연쇄살인범에게 무죄를 선언했습니다. 이 판결이 공정하다고 생각이 되나요? 그렇지 않죠. 피고가 자기의 죄를 깨닫고 용서를 구하면 감형 사유는 될지 몰라도 그것이 무죄 선고의 이유는 될 수가 없습니다. 판사는 법이 정한 대로 죄값을 내려야 합니다. 판사가 이를 무시하고 자기 마음대로 무죄를 선언한다면 법을 집행하는 판사로서 자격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의 사람에게 사람을 선악을 알게 하는 지식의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법입니다. 선악을 판단하는 하나님의 자리에 내가 오를 때 너는 죽는다. 하나님의 뜻을 거절하고 내 뜻대로 살아가고자 네가 너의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네가 왕이 되어서 나의 왕의 자리를 노릴 때, 그 자리에 앉을 때 너는 죽는다. 그것이 죄다.
죄의 결과는 사망이다 라고 규정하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창조세계의 법입니다. 질서입니다. 우리 모두 이 죄에서 자유로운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여전히 나는 내 삶의 왕이 되고자 하고 여전히 하나님이 판단하실 선악에 대해서 내가 판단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정죄합니다. 너는 잘못했어. 너는 잘못했어. 어, 너 정도면 착한 것 같아. 나 정도면 선하고 의롭지. 착각하면서 하나님처럼 판단을 하고 판결을 내리죠. 누가 이 법에 접촉되지 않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는 모두 그래서 죄인이 된 것이죠. 죄인인 것입니다. 심판주 하나님은 심판의 날에 그 법에 의해 공정하게 판결하실 것입니다. 그에 대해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제가 그런 죄를 저질렀습니다. 용서해 주세요. 라고 회개를 한다면 그것은 정산 참작의 사유가 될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회개가 하나님의 심판대에서 무죄를 선, 선고할 이유는 되지 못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분명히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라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죄 용서받음은 회개했기 때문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해야 됩니다. 우리가 죄를 용서받는 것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님의 속죄 덕분입니다. 우리의 죄를 대신 지고 죽으심으로 죄의 결과 그 형벌을 치르셨기 때문에 우리에게 회개하면 용서받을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죠. 따라서 우리가 죄를 용서받을 수 있는 것은 십자가에서 이루어진 속죄를 바탕으로 회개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나의 회개가 아니라 속죄를 통해서 우리는 용서받는 것이죠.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값을 예수님께서 치르셨다라는 믿음과 나의 죄를 참회하고 고백하는 회개의 마음으로 십자가 앞에 엎드릴 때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실제로 받고 누리게 됩니다. 이것을 우리는 회심이라고 하죠. 우리는 회심한 순간 우리가 치러야 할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모든 죄값을 해결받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심판주 되시는 하나님께서 죄의 값을 치른 우리에게 더 이상 심판 없음을 선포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그 나라의 백성으로 받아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살면서 짓는 죄를 하나하나 회개할 때마다 용서받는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회개를 오해하고 있기 때문에 갖는 생각입니다. 우리가 회개해서 용서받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죄값을 이미 대속하셨고 그것을 근거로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잡아야 할 회개에 대한 또 다른 오해는 회심하고 세례를 받을 때 이전의 죄는 용서받고 그 이후의 죄는 회개하면서 지워간다라는 착각입니다. 그래서 죽기 직전까지 세례를 미루시는 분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심지어 우리 교회에 지금 등록돼서 종종 출석하시는 분들 가운데는 이런 말을 할 수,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제가 지금 교회에 나오기에는 매우 젊습니다. 무슨 말이죠? 앞으로 살아가면은 지을 죄가 내가 봐도 무궁무진한데 벌써 나와서 세례를 받고 신앙생활을 시작하면은 회개를 못해서 나중에 지옥 갈지 모르지 않습니까? 그래서 나이가 육십이 되거나 혹 칠십이 되거나 아니면 죽을 병이 걸리거나 그때 교회에 와서 회개하고 천국 가겠다. 신앙생활을 인사, 인생 말년으로 유보하시는 분들이 정말 의외로 많습니다. 혹여나 내가 세례를 성급하게 빨리 받아서 이후에 큰 죄를 지어 구원이 취소가 되는 난감한 상황에 처하지 않겠다라는 아주 지혜로운 멍청이들이 꽤 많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강하게 얘기하냐고요? 이분들 유튜브 안, 들, 안 볼 거거든요. 오늘도 안 나왔고. 그래서 지혜로운 멍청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보시면은 어, 혹시 보셔서 화가 나시면은 교회 예배 자리에서 뵙겠습니다. 도대체 이 성경에 전혀 근거가 없는 오해는 어디서 시작됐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오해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가 우리가 회심하거나 세례를 받을 때까지만 효과가 있고 그 이후에는 유효기간이 사라져버려 쓸모없는 것으로 여기게 만듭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에 그는 염소나 송아지의 피로서가 아니라 자기의 피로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이루셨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를 모두 다 대속하신 사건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시 죄의 값을 치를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면 또 다른 오해가 생기죠. 우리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의 죄, 모든 죄가 십자가의 보혈로 대속됐으니 더 이상 회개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닌가라는 착각입니다. 이것은 구원파라는 이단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그들의 논리에 의하면 회개하는 것은 오히려 십자가의 속죄를 믿지 못하는 불신이자 구원받지 못한 증거가 됩니다. 그래서 그들은 회개하지 않습니다. 회개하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라는 증거가 되니까.
이러한 오해를 풀기 위해서 우리는 회개가 무엇인지 바르게 배워야 됩니다. 먼저 회개하라 라는 말을 회개 기도하라 라는 말로 이해해서는 안 됩니다. 세례 요한이 자신에게 세례를 받으러 나온 사람들에게 회개하라 라고 외쳤을 때 사람들은 이렇게 요한에게 되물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합니까? 그러자 요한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속옷을 두 벌 가진 사람은 없는 사람에게 나누어 주고 먹을 것을 가진 사람도 그렇게 하여라. 세례 요한은 회개는 이런 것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너희들의 탐욕을 절제하고 나누면서 살아라. 그것이 회개다라고 얘기합니다. 세리에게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정해진 것 이상 세금을 거두지 않는 것이 회개다. 군인들에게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협박하거나 억지로 빼앗거나 거짓 고소하여 속여서 빼앗지 말고 너희 봉급에 만족하는 것이 회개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회개하라 라는 세례 요한의 가르침을 들은 사람들은 회개 기도라는 의식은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자신들의 삶 속에서 이기적이고 탐욕스러운 죄에서 돌이켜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렇듯 회개는 죄로 물든 내 삶을 돌이키는 것입니다. 기도하며 죄를 자복하고 용서를 구하는 것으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돌리는 것입니다. 삶을 바꾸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개의 열매를 맺는 것이죠. 그러므로 회개는 철저하게 끊임없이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처절하게 싸워 승리하고자 하는 신앙인의 삶의 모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우개를 사용하듯이 잘못했습니다 하면 그 죄가 지워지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죄를 짓고 악을 행하는 자신의 연약함을 주 앞에 내어드리고 삶을 바꾸기 위해 회개의 열매를 맺기 위해 주의 능력을 구하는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하십니다. 회개해라. 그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예배를 마치고 예를 들어서 집으로 가는데 요만한 꼬맹이가 와서 여러분의 신발을 딱 밟았어요. 찍 보더니 한 번 더 밟아요. 그러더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 꼬마애가, 아, 아저씨, 아줌마, 왜 내가 가는 길에 발을 대요? 제가 발목 꺾일 뻔했잖아요. 만약 이런 애가 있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일 번, 귓방맹이를 쳐서 엄중함을 보여준다. 나의. 예. 그러고 경찰서로 간다. 그게 있고, 이 번, 아, 나랑 상관없는 얘기 애니니까 그냥 넘어가 준다. 용서해 준다. 어디 가서 뭔 짓을 하든 나랑 상관없으니까 그냥 덮어준다.
일 번 하시는 분들은 정의로우신 분들이겠죠. 근데 대부분 이 번을 택할 겁니다. 왜? 나랑 상관이 없으니까. 언짢아도 기분이 안 좋아도 그냥 용서하고 보냅니다. 왜? 나랑 관계없기 때문에. 뭐 나랑 뭐 언제 또 볼 거야. 관계없기 때문에 보내는 거예요. 용서하는 거예요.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하지 않고 그저 우리의 죄만 용서해 주신다면 우리가 우리를 이렇게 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너에게 벌은 주지 않을게. 내가 어떻게 살든 다음에 또 똑같은 짓을 하든 나와 아무런 상관이 없어. 니들은 알아서 해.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를 요구하신다면 회개하라 라는 그 명령에 이런 메시지가 포함되어 있는 것입니다. 돌이켜라. 벌을 받지 않기 위해서 잘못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화목하기 위해서 돌이켜라. 내가 받아야 될 벌, 받아야, 받을 벌 이미 내가 다 받았다. 내가 돌이킨다면 용서받을 수 있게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해 놓았다. 그러니 내게로 돌아와서 나와 함께 나의 잔치자리에서 먹고 마시자. 이런 하나님을, 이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함께 이사야 오십오 장 칠 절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인은 그의 길을.
이는 그의 길을, 불의한 자는 그의 생각을 버리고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그가 긍휼히 여기시리라. 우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가 너그럽게 용서하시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회개했기 때문에 구원받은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죄의 용서를 받았고 우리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회개할 권리와 능력을 부여받았습니다. 우리는 회개하지 못하는 삶에서 회개할 수 있는 삶으로 구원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십자가를 의지하며 평생토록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의 매일매일이 회개로 가득 차야 됩니다. 만약 우리가 더 이상 회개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졌고 타락이 시작됐다는 증거가 될 것입니다. 그러니 기쁘고 감사하게 날마다 회개하십시오. 회개는 기쁨의 잔치로 부르는 하나님의 초대장입니다. 회개하라라는 하나님의 초청을, 초청을 가볍게 흘려버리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늦은 회개도 용납하신다고 약속하셨지 늦은 회개도 괜찮다라고 하시지 않으셨습니다. 뒤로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이 순간부터 하나님의 사랑 안으로 들어가십시오. 오늘도 주님은 우리의 회개를 기다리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를 통해 죄 용서받을 길을 열어주시고 회개를 통해 하나님과 어그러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은혜 베풀어 주심을 감사합니다. 기쁘고 감사하게 날마다 회개하게 하옵소서. 회개하지 못하는 삶에서 회개하는 삶으로 구원받았으니 십자가를 의지하며 평생도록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회개의 삶을 통해 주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옵소서. 마음과 삶을 돌이켜 회개의 열매를 맺게 하옵소서. 끊임없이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처절하게 싸워 승리의 깃발을 올리는 우리 기둥교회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같이 찬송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하나님께 드리십니다.
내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내 몸을 아끼고 사랑하듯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널 미워해지는 원수라도 언제나 너그럽게 사랑하라. 널 핍박하는 자 위에서도 신실한 마음으로 복을 빌라. 주께서 우리에게 명하시니 그 명령 따라서 살아가리. 나 항상 주님을 멀리하고 형제를 사랑하지 못하였다. 이러한 죄인을 사랑하사 주께서 몸 버려 죽으셨다. 속죄의 큰 사랑 받은 이 몸 내 생명 다 바쳐 충성하리. 아멘.
자리에서 일어나십니다.
모든 것이 주께로부터 왔으니 이 예물을 주께 드리나이다. 아멘.
드려진 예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세상에 살면서 땀 흘려 일하여 얻은 소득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제단 앞에 올려놓습니다. 주님 기쁘게 받아 주옵소서. 주님의 사랑과 언약을 기억하고 그 약속을 지켜나가는 하나님의 백성들, 영원한 약속의 기업을 향유하게 하옵소서. 허탄한 것들에 마음 쓰지 않고 많이 가져도 두려워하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늘 주님의 풍성함을 의지하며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늘 기쁨과 평안 안에 거하게 하옵소서. 이 예물을 맡아 사용하는 기둥교회도 함께하여 주셔서 인간의 생각과 욕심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지혜롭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